자, 선생님들 본격적으로 메이커아트 교육 시작할게요. 선생님들 이제 지금까지도 메이커아트 교육을 많이 참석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빠르고 또 스킵해야 될 부분들을 스킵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이커아트 교육은 선생님들 또 아시겠지만 우리 아이들과 함께 수업 전부터 메이커 대화법을 어떻게 진행하고 수업 후의 과정은 무엇이며 또 비대면에 아이들이 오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떻게 습관을 또 길러야 할지를 이렇게 제가 적어두었습니다. 이거 확인하시면서 선생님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메이커아트는 기존의 완벽한 미술, 또 만드는 미술, 작품성이 있는 미술이 아니라 문제 앞에서 아이들이 못해요, 안, 모르겠어요, 안 해요 라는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결해 나가는 능력을 키우는데 가장 필요한 교육이 바로 메이커 교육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기에 필요한 이 미술 프로그램이 바로 메이커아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 단계 선생님들입니다. 삼 단계 선생님들은 뚝딱 공유하는 메이커예요. 이제는 우리 친구들이 내가 생각한 것을 다른 사람과 소통하고 공유하는 친구들이 되는 것입니다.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뚝딱송, 아이들과 메이커 활동 시간이야, 메이커아트 시간이야 하는 시작송입니다. 뚝딱송 하시고 시작을 한 후에 우리 친구들과 같이 메이커 활동을 시작하시겠죠. 마찬가지로 지퍼백에 이렇게 들어가고요. 드로잉 화지 같이 들어가십니다. 자, 그렇다면 주차별로 한번 볼게요. 기억하시죠? 이번에는 메이커 교육의 모든 흐름을 담고 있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특히 또 우리 칠 세 형님들은 다릅니다. 우리 삼 단계 형님들은 달라요. 자, 볼게요. 바다야 바다야 패턴 필름이 구성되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바닷속을 직접 들어가 보는 것을 보면서 패턴과 여러 가지 색깔들이 우리 바닷속에 막 들어가 있는데 그 패턴과 색깔들이 아름다운 물고기면 좋겠지만 플라스틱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는 거, 우리 아이들이 바닷속의 풍경을 직접 볼 수 있으면서 탐색해보는 과정을 경험할 겁니다. 그래서 바다를 불러보는 거예요. 바다야 바다야 너네 잘 살고 있니? 하고 부르는, 탐색하면서 바다를 탐색하면서 부르는 시간이 될 거고요. 이 주차는 드로잉입니다. 많이 아프지? 들여다보니까 바다를 들여다보고 탐색해보니까 물고기 외에 물고기 옆에서 같이 움직이는 쓰레기들이 있더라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야 바다야 바다야 많이 아팠구나. 우리가 너희들을 도와줄게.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바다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육각화지 design thinking 방법으로 아이들이 같이 그림을 그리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세 번째, 그럼 많이 아픈 친구들한테 우리는 뭐를 해줄 수 있을까? 우리만 믿어. 지금 주제가 연결됩니다. 우리만 믿어. 너희들을 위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너희들의 아픔을 알려줄게. 그거를 우리 친구들이 내 자신이 너희들을 알려주는 직접 이 홍보대사가 돼서 티셔츠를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네 번째, 꼭 지켜줄게. 이젠 내가 너희들이 나를 믿은 만큼 이젠 우리가 너희들을 위해서 행동할게. 그 행동이 바로 뭡니까? 바다를 보호하는 캠페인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실제 피켓을 들고 캠페인 활동을 할 건데요. 그때 선생님들이 교사용 현수막을 가지고 같이 한번 보호해주는 캠페인을 할 겁니다. 자, 그렇다면 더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 한번 보시죠.
또 바다에는 알록달록 쓰레기들도 있대요.
너무너무 예쁜 이렇게 우리 바다 액자가 완성됐어요. 자, 볼게요. 자, 여기 선생님들 보시면은 요렇게 아이들의 이 통이 나갑니다. 예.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바다를 탐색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물고기, 앞에는 물고기가 보이시죠? 그리고 뒤에 이렇게 그 중간에, 여기 중간에다가 하얀색 이렇게 꽂아줘요. 하얀색 여기 중간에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 앞부분에 이렇게 플라스틱 꽂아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앞에는 물고기, 뒤에는 플라스틱이 있고요. 자, 중간에는 흰, 그냥 흰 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여러 가지 패턴이 들어가는 거예요. 패턴이 들어가니까 어떤 모양이 되나요? 네, 여러 가지 패턴이 되고요. 이렇게 바닷속에 어떤 조각이 들어가느냐에 따라 앞에 모습이 달라집니다. 자, 바닷속을 아이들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탐색하는 거예요. 어, 쓰레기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지저분해졌어, 바다가. 쓰레기가 들어가니까 이 바다가 점점 점점 오염이 되고 있는 거야. 그쵸? 이렇게 서로서로 계속 패턴들이 연결되면서 이 투명 필름이 서로 색깔과 패턴이 모이면서 변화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패턴 필름을 넣으면서 무슨 생각을 해요? 바다에 물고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페트병, 다양한 쓰레기들이 이렇게 많구나. 어떡하면 좋지라는 아이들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요, 이렇게 바다 안에 어떤 것들이 있어야 될까? 우리 교실 벽이 패턴 필름처럼 투명한데 그 안에 쓰레기가 들어가면 어떤 기분일까? 우리 교실에 누가 쓰레기를 자꾸 넣어요. 너희 방에 자꾸 쓰레기를 넣어요. 막 갑자기 갑자기 페트병이 막 들어와. 그럼 어떤 마음이야? 맞아. 우리 방에 자꾸 이상한 물, 더러운 물을 부으면 우리 방이 어떻게 될까? 마찬가지로 바다에 사는 이런 예쁜 돌고래 친구들이 이렇게 멋진 바닷속에서 이렇게 예쁘게 살아야 되는데 자꾸 이런 페트병을 넣고 더러운 물을 넣어서 얘네들이 자꾸 우리 방을 뺏기는 거야. 이렇게 방이 뺏기니까 살 수 있는 공간이 어떻게 될까? 줄어들겠지? 우리 친구들 이걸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우리 친구들이 여기에 자신의 생각을 담아서 이 투명 필름에다가 그림을 한번 그려줘. 우리 돌고래를 보호하는 것도, 그리고 쓰레기, 우리 페트병을 또 버려주게 하는 것도 우리 친구들이 한번 그려줘서 여기다가 꽂아볼까? 선생님들이 바다의 모습을 깊게 탐색하고 아이들이 그 바다에 또 내가 마치 그 바다에 있는 것처럼 이 안에 무엇이 들어왔으면 좋겠는지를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탐색해보는 과정을 겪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주차로 넘어갈게요.
짜잔! Good idea.
끝!
바다야, 우리만 우리만 믿어. 바다 청소기로 다 먹어버릴 거야.
쑥싹쑥싹 쑥싹쑥싹 냠냠냠냠냠냠.
아, 다 먹네요.
어?
냠냠냠.
또 어떤 좋은 생각이 있을까?
어떤 좋은 생각이 있을까? 우리만 믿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다고. 바로 그래요. 아까 제가 design thinking처럼 생각들이 모여서 공간을 구성하고 또 생각들이 모여서 더 나은 아이디어를 만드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분리수거하기, 바다 청소기로 청소하기. 바다야, 우리만 믿어.
네. 자, 이제 아까 바다야 바다야 넌 어떻게 살고 있니? 하고 아이들이 탐색을 했어요. 탐색을 하고 tinkering 노트에 아이들이 그 모습도 같이 한번 따라해보기도 하고 또 그 모습에 대해서 자기들이 생각하면서 내가 이 바다를 지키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 방에 이상한 물건 들어오면 기분 나빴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그럴 수 있겠구나 하고 이 아이들이 생각해보고 경험해보고 탐색해봤습니다. 그럼 바다를 이제 불렀잖아요. 바다야 바다야 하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많이 아프지. 그래. 아까 우리 친구들이 그냥 바다에 그렇게 많은 것들을 넣고 사람들이 막 그러니까 바다에 사는 공간들이 좁아졌어. 어떡하지? 바다가 원래는 넓었는데 이렇게 바다 모양의 예쁜 화지가 이렇게 작아졌네. 여기에 우리 빨리 쓰레기를 빨리빨리 버리고 우리 바다를 지켜줄 수 있는 그림을 그려보자. 목적성을 띤 드로잉 화지를 우리가 드립니다. 자, 무슨 모양입니까, 선생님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육각화지입니다. 육각화지를 선생님들에게 이 바다의 풍경을 가지고 아이들을 줬어요. 그럼 선생님들이 어떻게 이야기 나누시면 될까요? 바다가 그려진 종이가 이렇게 육각형 모양이네. 바다가 엄청 넓었는데 이렇게 작은 모양처럼 작아지면 어떻게 될까? 바다에 아까 우리 저번에 생각했던 것처럼 이 계속 더러운 물, 이상한 물, 쓰레기가 들어와서 살 곳이 없어졌어. 이렇게 작아졌어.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럼 여기에 빨리 우리 친구들 바다 생물들을 도와줄 수 있는 거를 그림으로 그려보자. 이 제시자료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다 공간에 너무너무 아파하는 이 생물들을 우리가 살려주자 하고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멋지게 쓰레기를 다 잡아먹고 쓰레기도 다 버리고 또 친구들이 이렇게 열심히 분리수거를 해서 우리 바다 친구들을 도와줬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이제는 점점 살 곳이 어떻게 될까? 이렇게 작았던 이 바다가 친구들이 서로서로 도와주면서 점점 점점 커지네. 저희가 그래서 육각화지를 드린 겁니다. 이게 한 개만 있으면 작지만 서로의 힘이 모여서 우리가 점점 점점 커진 바다를 아이들이 직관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겠죠. 자, 우리 선생님들이 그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같이 메이커는 생각보다 다른 질문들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친구들이 직접 아이들이 처음에 탐색했던 것을 그 다음에 목적성에 맞게끔 그림으로 점점 점점 커져가는 그 결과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바로 메이커적인 사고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삼 주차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레기를 아무 때나 바다에 버리면 no no, 바다가 아프대요.
우리 친구들이, 우리 바다 동물들이 아프지 않도록 쓰레기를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는 마음, 또 우리 또 우리 집에 누군가가 쓰레기를 버리고 가면 기분이 나쁜 것처럼 우리 바다 친구들 마음도 속상하다는 거를 이렇게 티셔츠나 종이에다가 마음을 표현해서 그리는 포스터가 완성됐어.
자, 우리 함께 이 옷을 입고 다른 사람들에게 바다를 지켜달라고 멋지게 이야기해볼까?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서로 같이 티셔츠를 입고 나가서 바다를 지켜주세요 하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보고 감동을 받아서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또 쓰레기를 깨끗이 줍는 멋진 문화가 되겠지? 자, 이번 삼 주차 메이킹은요, 메이커의 교육적인 과정을 그대로 담아서 이제 아이들이 마-, 바다를 탐색했어요. 그럼 바다가 아플 거라는 걸 생각하면서 아이들이 화지를 통해서 바다의 공간들을 더 넓혀주고 자신이 사람들을 통, 사람들에게 이제 쓰레기를 줄여야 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아이들이 모았습니다. 그럼 생각들을 모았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그 생각을 몸으로 표현하면서 그 생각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시간이 되겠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 백 퍼센트 면티입니다. 백 퍼센트 면. 백 퍼센트 면티에다가 우리 아이들이요, 자신의 생각을 이렇게 스텐실로 도장으로 찍어서 표현하면서 바다 동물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를 이렇게 몸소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선생님들 이 스펀지는 아이들별로 있으니까요. 이걸로 하나의 여러 가지 색깔을 하다 보면 색깔이 좀 너무 많이 혼합될 수 있습니다. 그게 우려가 되신 선생님들은요, 아이들마다 색깔을 다르게 정해주셔서 그 색깔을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대한 선생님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이 스텐실은 교사용으로 이렇게 다양한 모양으로 제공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우리 바다 생물을 아이들이 이렇게 꾸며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옆에는 바다 동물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말을 할 수 있을지를 같이 이야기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바로 뭐죠? 포스터입니다. 짧은 글과 짧은 그림, 작은 그림으로 임팩트 있게 사람들에게 해야 할 말을 전달하는 것. 그 포스터의 기능을 이 티셔츠로 아이들이 직접 내가 포스터가 돼서 전달하는 시간이 될 건데요. 자, 그러면 스텐실을 찍다 보면은 선생님들 이 면티기 때문에 굉장히 잘 흡수가 돼요. 색깔이 굉장히 잘 흡수가 되는데, 이제 특히 선생님들 이 크리, 뭐, 그냥 물감보다는 아크릴 물감은 전혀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아크릴 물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을 많이 넣지 마시고 물감 자체를 그냥 찍으셔야 됩니다. 물을 희석시키지 마시고 물감 자체를 찍으시면 훨씬 이렇게 선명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인펜 매직을 같이 사용하실 건데, 그러면 이 뒤에도 같이 묻어요. 어, 그런데 저는 안 묻었네요. 왜 안 묻었을까요? 우리 개발자분의 세심한 배려로 이렇게 종이가 나갑니다. 이 두꺼운 종이를 펴면요. 종이를 펴면 이 그 티셔츠에 정확하게 딱 맞는 사이즈세요. 그래서 티, 그 종이를 펴서 이 티셔츠 안에다가 딱 넣으면은 뒤에가 배기지 않습니다. 아셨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안 그러면 뒤에도 그대로 흡수돼가지고 보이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선생님들과 함께 다 함께 깨끗한 바다 환경을 만드는 것을 같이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얘들아, 우리가 바다 생물을 위해서 깨끗한 바다도 그려보고 또 우리 교실과 바다에 어떻게 깨끗하게 해야 되는지를 이유를 알아봤잖아. 그럼 우리가 이제는 이걸 가지고 도와줘야 되겠지? 자, 이 티셔츠를 가지고 우리 한번 입어보고 멋지게 다른 사람들한테도 얘기해보자 하면서 선생님들이 이 티셔츠를 같이 아이들이 입어볼 수도 있게 해주시고, 좀 안 맞는다 하는 친구 있으시잖아요. 조금 요즘 아이들은 많이 크더라고요. 네, 저, 저만 아이들도 있어요. 그러면 그런 친구들은 티셔츠를 들고 또 사진을 찍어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티셔츠를 삼 주만 쓰나요? 아니요. 저희가 이제 메이커 교육과정이기 때문에 사 주차에 이 티셔츠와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이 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가 아파요. 바다를 살려주세요. 쓰레기는 분리수거! 그리고 짠! 이 현수막은 선생님들 거야. 아까 본 사진처럼 우리가 이 현수막 앞에서 이 피켓을 들고 외치면 사람들이 우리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겠지? 우리가 이걸로 반 친구들이랑 같이 우리 원을 돌아다니면서 동생들한테 이 내용을 알려주면서 캠페인을 해도 되고, 우리 동네를 직접 나가가지고 우리 동네 사람들한테도 알려줘도 괜찮을 것 같아. 또 엄마 아빠랑 직접 우리가 바다에 가가지고 바다에서 놀고 있는 사람들한테 이 내용을 알려주면 바다에 있는 사람들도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잘 정리해서 갈 수 있겠지?
네, 지금 방금 보셨던 것처럼 바다야 바다야 많이 아프지? 우리만 믿어 라는 이제 과정을 거치고 마지막 우리가 꼭 지켜줄게. 이제는 바다를 보호하는 캠페인을 통, 직접 행동으로 보여주겠다라는 주차입니다. 자, 이 주차의 가장 중요한 주차의 이유가 뭡니까? 우리 메이커 교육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요인인 공유 단계입니다. 공유의 과정을 우리 아이들이 직접 몸소 겪는 시간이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우리 티셔츠 꾸몄던 거를 아이들이 그날은 입고 이 피켓을 들고 같이 할 수 있도록 하시면은 굉장히 더 멋지게 정말 지역과 또 주민들과 또 사회에 굉장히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가슴 뛰지 않습니까? 메이커 아트라는 미술 프로그램을 우리는 그냥 했을 뿐인데 이 아이들에게 의미 있는 사회에 운동을 할 수 있는 멋진 사람들로 우리 아이들이 보여질 수 있다는 것이 참 의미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 의미 있는 시간을 우리 선생님들이 해주시는 거고요. 그래서 선생님들 메이커 아트 하실 때에는 의미를 담고 가치 있게 내가 정말 중요한 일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드락 화지와 이렇게 큰 우드락 화지 피켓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요, 실사, 실사 스티커가 나가게 돼요. 그건 뭘까요? 그냥 일반 봉지가 예쁘게 그려질 수 있으니까 저희 개발팀들은 이 아이들을 정말로 프로그램 특성상 바다에 들어가면 얼마나 안 좋은 것들인지를 실사로 저희가 스티커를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아이들이 이렇게 뒷면에다가 자신이 꾸며보는 거예요. 이렇게 꽃게가 있는데 그 옆에 뭐가 있어요? 페트병이 있고 봉지가 있고 여기는 막 그물로 막 물고기 잡는 거 보여주시죠? 그리고 여기에 바다가 아픈 모습, 또 이렇게 물, 아유, 문어가 지금 병뚜껑에 맞아가지고 너무 힘든 모습. 이렇게 아이들이 바다가 실제 아파하는 모습들을 자기가 그려볼 수 있도록. 그러면은 그거 하실 때 우리 선생님들이 어떤 생각을 해주시면 될까요? 이제 아이들과 그 전에 했었던 활동을 생각하시면서 이 제시 자료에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이 모습이 바로 너희들이 하는 가장 중요한 캠페인이야. 우리 친구들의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가 모이면 이 바다를 깨끗하게 지킬 수 있어. 우리가 육각화지가 작은 화지 안에 우리가 그림을 그렸다가 너희들의 생각이 모이면서 큰 바다를 만들어 주었던 것처럼 오늘 이 피켓을 가지고 한 명, 두 명 우리 친구들이 옷을 입고 나가서 바다를 지켜줘. 얘들아, 우리 이 아름다운 바다를 함께 깨끗한 바다를 만들자. 건강한 바다를 만들자. 우리는 바다 지킴이야. 라고 소리쳐서 얘기해 준다면 우리 친구들 때문에 우리 바다는 더 건강해질 거야. 라고 선생님들이 이야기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바다를 위해서 예쁜 포스터에 옷을 그려보고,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함께 바다를 지켜달라고 소리 질러보자. 네. 그리고 선생님들 지금 이번에 현수막들이 다 선생님들이 그냥 바깥에 들고 나갈 수 있는 일부러 그 사이즈로 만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그냥 원에서만 쓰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실제 캠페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 목적을 두고 저희 메이커 활동에 넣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들고 당당하게 우리 아이들과 피켓을 들면서 지역사회 연계 활동으로 우리 지역에 의미 있는 캠페인을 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 선생님들이 계신 원은 다른 원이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문화적이고 사회적인 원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선생님들 메이커는 생각부터 달라라는 내용을 가지고 바다 이후에도 많은 동물들이 쓰레기를 먹지 않을 수 있도록 알려주는 방법까지 아이들과 더 확장해서 생각한다면 프로젝트 활동 못지않게 메이커 활동으로서 메이커를 성장할 수 있는 사고를 키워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 특화액팅은 선생님들이 정말로 우리 메이커적인 사고와 교육적인 가치를 담은 이런 달이기 때문에요. 선생님들이 매번 저희가 할 수 없는 것은 아이들이 항상 그 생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중요한 달을 구간으로 설정해 두고 선생님들이 좀 지역사회에 연계하는 이벤트적인 요소로도 저희가 마련해 두었으니까 많이 많이 선생님들이 의미 있고 가치 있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선생님들에게도 삼 단계 영상들이 제공되고요. 공유 영상들도 있으니까요. 함께 영상들을 보시면서 더 풍성한 활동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검색어 하시면 검색으로도 나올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자, 우리 원이 바로 메이커 스페이스입니다. 선생님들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인스타그램으로 올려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고요. 또 선생님들이 인스타그램 보시면 다른 또 원이나 가정에서는 어떻게 메이커 아트로 다양하게 활동하는지 또 보실 수 있으면서 참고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입니다. 선생님들 이 그림 보시면요. 굉장히 몽환적이잖아요. 에릭 요한슨이라는 화가가 지금 시, 우리 지금 보이는 현실과 또 가상의 현실을 초월하는 그림을 그리는 유명한 화가입니다. 이 화가는 이렇게 말해요. 어렸을 적에 풍선을 타고 날아간다는 상상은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거라고. 바보 같은 생각일 수 있지만 그때는 정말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왜 우리는 어른이 되면서 안 될 거라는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저희 메이커 아트를 통해서 아이들이 지금 당장에 어떤 것을 가지고 만들어낸다라는 것을 저희가 다 보여줄 수는 없겠지만 지금 선생님들이 하나하나 하는 이 교육들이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상상하고 우리가 더 나은 사회를 위해서 더 나은 문화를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소망과 기대감을 가질 수 있다는 거. 선생님들의 오늘의 그 교육이 우리 아이들을 시대를 변화시키는 메이커로 키워나갈 수 있다는 거. 그 가치관을 가지고 교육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선생님들과 메이커아트 교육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칠월 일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에 선생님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교육을 듣고 선생님들 구글 설문지 통해서 선생님들의 이야기들 많이 많이 이야기해 주시고요. 또 선생님들이 또 저희들에게 더 좋은 내용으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